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11월 7일 목요일 아침 7시 44분입니다. 어제 금융시장은 트럼프 트레이딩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대통령으로 트럼프가 당선됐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사실 어느 정도 트럼프 트레이딩은 시장에 좀 반영이 되긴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제 트럼프 트레이딩이 더욱 강하게 나타난 것은 결과적으로 대통령이 트럼프 당선된 것뿐만이 아니고 상원에서도 또 그리고 하원에서도 공화당이 전부 다 우세했기 때문에 트럼프 트레이딩이 더욱 강하게 나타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트레이딩이 나타나면서 트럼프가 당선되면 좋을 것이라 생각되는 자산엔 돈이 확 몰리고 오히려 손해를 볼 것 같다라는 자산에는 돈이 확 빠져나갔죠. 그래서 변동이 좀 굉장히 컸습니다. 미국 주식은 뭐 어떤 앞으로 트럼프가 뭐 미국 내수를 살린다 뭐 이런 기대감이 있죠. 미국 경제를 살린다. 미국 주식은 급등, 유럽은 하락, 급락. 또 그리고 아시아에서 어제 그죠? 어제 중국과 한국 트럼프 당선되면 손해볼 수 있겠다 싶으니까 하락, 일본은 좀 수혜볼 수 있겠다 싶으니까 상승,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트럼프의 당선 여부에 따라서 트럼프의 수혜, 피해를 볼 그 자산들이 이렇게 성과가 극명하게 갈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강달러 고금리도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왔다. 승리 선언을 했고요. 트럼프는 승리 선언을 했고, 그리고 그 깔끔하게 저기 어디 갔더라? 해리스는 패배를 인정했다라고 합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은 일단은 싹 사라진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대선 이거 막 그 패배 인정 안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질질 끌어지면은 불확실성이 강화될 수 있는데, 네, 깔끔하게 패배 인정했으니까 그죠? 이제 불확실성은 없는 겁니다. 몇 가지 뉴스들 좀 보자면은, 그래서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의 일환으로서 금리와 달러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요. 그죠? 30년물 국채금리는 한때 4.67까지 올랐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최대 상승폭이다. 그리고 달러 초강세다. 그래서 외환시장 요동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월스트리트에서는 red sweep 시 시장 영향이 더 파괴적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나타난 겁니다. red sweep이 나타났잖아요. 그죠? 대통령도 트럼프, 상원도 공화당, 하원도 공화당. 이러다 보니까 red sweep이 나타났고, 그래서 시장의 영향이 더 컸을지 모르겠습니다. 채권 자경단이 나왔다 하고 있죠. 금리가 엄청 올라갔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금리 인하기인데요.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데 그 인플레를 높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그런 전망이 당연히 압도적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이 앞으로 기준금리를 인하하긴 할 건데, 근데 막 그렇게 많이 낮추진 못할 거야 라는 그런 다소 이제 매파적인 전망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러운 거죠. 노무라에서는 미국 최종금리가 50bp를 상향할 것이다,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봤고요. 그 금리가 급등하면서 미국 건설업체들은 그죠? 주가가 오히려 안 좋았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트레이딩에도 불구하고 물론 미국 경제가 좋아질 수 있으나 금리가 워낙 많이 오르는 바람에 고금리에 민감한 친구들은 어제 하락하는 것도 있었다고요. 그죠? 미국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어제 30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는데 하도 단기간에 트럼프 트레이딩으로 채권이 폭락을 해서 그런가, 단기적인 어떤 저가 메리트가 있어서 그런가 수요는 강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채권이 살짝 반등하긴 했으나 일단 별로 의미는 없는 반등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좀 다 봤고요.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었죠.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네. 그래서 원달러 환율 1,400원 턱밑까지 올라왔다. 이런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 봤고요. 어젯밤 몇 가지 좀 저의 생각을 좀 쭉 메모장에 좀 정리를 해봤는데, 요거 좀 이해를 좀, 네, 이걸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트레이딩이 심화가 됐죠. 그죠? 좀 전에 말씀드린 공화당 석권 이런 걸로 인해서 트럼프 트레이딩이 심화가 돼서 고금리 강달러가 지속됐다. 근데 이제 지금까지 주식시장과 채권은 이제 같이 죽어내려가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서 좀 이제 주식과 채권의 동행이 좀 깨질 가능성이 좀 생길 것 같습니다. 주식시장은 이제 금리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 부양 기대 이런 게 나타나면서 상승을 한 거죠. 그러니까 뭐냐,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미국 경제 좋아질 수 있어, 트럼프를 믿는다, 이런 것 때문에 특히 러셀 지수가 강했다라는 걸 우리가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지금 상황은 이제 주식시장이 금리나 기대감 이런 거를 가지고 움직이다가 이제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미국 경제가 좋아질 수 있어, 앞으로 성장에 대한 기대감, 약간 이런 걸로 좀 어떤 패러다임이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인플레 우려는 아닙니다. 그죠? 인플레이션은 일단 추세적으로 죽어내려가고 있습니다. 인플레가 심각한 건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죠? 그렇다면은 채권과 주식의 동행이 어젯밤에 일단 깨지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추세적으로도 채권과 주식의 동행이 깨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주식과 채권이 함께 죽어내려갔는데 이젠 동행이 좀 깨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여튼 뭔가 주식과 채권의 관계도 좀 변화가 좀 나타나긴 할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채권의 반등 쉽지가 않아 보이죠. 그죠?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번에 FOMC 회의에서는 25bp 금리 인하 하긴 할 텐데, 앞으로 이제 트럼프가 되면서 좀 부담스럽죠. 앞으로 금리 인하 전망이 좀 후퇴를 하게 됐습니다. 어젯밤 그래서 미국 증시에서도 제약바이오나 부동산 유틸리티 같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먹고 살던 친구들이 다소 좀 성과가 좀 부진했습니다. 이와 비슷한 흐름으로 한국에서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한국에서 금리 인하로 움직였던 건 뭐죠? 코스닥이었습니다. 코스닥에서 제약바이오 친구들이 특히 많이 움직였죠. 그죠? 제약바이오 친구들은 이번에 이렇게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좀 타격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코스닥 입장에서는 2차 전지도 사실 중요한데, 지수의 움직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데 2차 전지 친구들도 지금 트럼프가 별로 좋아하는 테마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코스닥은 조금 좀 타격이 있을지 모르겠긴 한데, 근데 일단 뭐 미국 증시 자체가 지금 워낙 그 어떤 신고가 랠리, 뭐 어떤 그런 급등 랠리를 하고 있는 일단 뭐 미국 주식 자체는 일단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라서 그렇다라고 해서 코스닥이 이제 뭐 여기서 대폭락으로 연결되고 그러기는 일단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코스닥이 재밌었던 그 시대는 조금 좀 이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하여튼 지금은 그저 이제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나 기대감이 좀 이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요. 근데 그렇다면 인플레 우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긴 있는데 지금은 분명히 인플레 우려는 없는 겁니다. 막 물가 지표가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이제 언젠가 먼 미래에 인플레 우려가 나타나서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면 이건 정말 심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 나오기 전까지는 그러면 특별한 문제 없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어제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지금 위쪽으로도 아래쪽으로도 목표치가 크게 열렸다 말씀드렸는데 일단 미국 주식이 위쪽으로 크게 올라가고 있으니 그렇다면 버블, 그죠? 지금 금리 인하까지 진행 중이긴 하고, 물론 금리 인하 기대가 좀 줄어들긴 했으나 어쨌든 연준에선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조금씩 조금씩 해나가긴 할 거고, 금리 인하 하는데 트럼프가 부양책까지 쓰고 이래버린다면은 주식시장 버블이 나타날 수 있겠죠. 이런 점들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일단은 그 한국 증시에서 그 불확실성이 좀 많이 해소된 측면은 분명히 호재이긴 합니다. 물론 이제 그게 불확실성이 좀 좋은 쪽으로 한국 증시의 우호적인 쪽으로 해소가 됐었어야 되는데 좀 안 좋은 쪽으로 해소가 돼갖고 좀 찜찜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 미국 대선을 앞두고 지금 보시면 이 금투세 관련된 이슈 해소가 됐죠. 또 그리고 뭐 말씀드렸다시피 방금 전에 지금까지 이야기했다시피 미국 대선이 깔끔하게 이제 결과에 승복하면서 이 불확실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는 이런 측면에서는 일단 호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코스피 불확실성 해소. 근데 한편으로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코스닥에 있는 대장들이 제약바이오하고 2차전지인데 얘네가 좀 약해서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힘이 빠지면은 지금까지 계속 비리비리했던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조금 수혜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더군다나 지금 중국 부양책이 8일 날에 나올 건데 중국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상대적으로 코스피는 조금 좀 뭐 수혜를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중국과 관련된 주식들이라든가 하여튼 뭔가 이런 것들이 좀 움직이면서 코스피가 조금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좀 정리를 해봤고, 원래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해나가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중구난방으로 이야기하긴 했네요. 하여튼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일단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요까지 하고요. 어젯밤에 있었던 일들이 기술적인 이야기들 좀 보자면은 뭐 특별히 할 이야기는 없습니다. 원웨이 상승 시원하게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고 거의 전 종목 다 올랐고요. 다만 이제 고금리, 금리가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부동산, 유틸리티, 뭐 일부 제약바이오들이 조금 좀 서운했다, 이런 모습들 나타났고요. 에너지 섹터가 오른 거는 국제유가가 올라서라기보다는 이제 트럼프의 정책 때문에 이런 오른 거겠죠. 트럼프가 뭐 친에너지 뭐 이런 정책이 있으니까, 그래서 뭐 오른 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하여튼 그래서 빅테크도 오르고 러셀 지수도 오르고 그랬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빅테크가 오른 거보다는 러셀 지수가 훨씬 더 반응이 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모습들까지 좀 살펴봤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면은 어젯밤 미국 증시는 이렇게 신나게 올랐다라는 겁니다. 나스닥인데요. 물론 뭐 나스닥 100 선물지수 기준으로는 이제 전고점에 딱 왔습니다. 여기가 전고점, 역사적 고점 여기죠. 여기를 딱 일단 터치를 했습니다. 사실상 뭐 일단 더 랠리를 뭐 지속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지난 불안감 이런 거를 싹 다 극복하고 있고, 일봉상에서 보면 여기 분홍색 선이 있죠. 이거 60일선이죠. 60일선을 터치도 하지 않고 튀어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나스닥 굉장히 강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S&P 지수도 뭐 그렇죠. S&P 지수도 60일선 터치도 안 하고 톡 튀어 올라가면서 고점 갱신하고 있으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이 잘 올라가고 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건 러셀 지수인데, 러셀 지수도 그죠? 러셀 지수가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약간 좀 의문이 좀 들긴 합니다. 계속해서 역사적 고점을 얘도 앞에 두고 있는데, 어쨌든 아무리 뭐 그렇다라고 해도 고금리는 좀 부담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어쨌든 계속해서 러셀 지수를 보는 것보다는 S&P나 나스닥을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하여튼 다 같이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당연히 이런 거를 매도 진입, 뭐 언제 이걸 하방 진입해야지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이제. 예. 뭐 명백하게 뭐 상승으로 전환된 거고, 뭐 시작부터 뭐 강하게 올라갔고, 예, 지금 보시다시피 에너지가 많이 모여 있는데 위쪽으로 강한 매수세 나오면서 확 틀어내는 모습이라, 그죠? 눌림식 매수가 맞겠죠. 그래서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이 채권 시장은 뭐 어쨌든 계속해서 지금 죽어내리고 있습니다. 어디에도 매수세가 일단 안 보입니다. 예, 이거 10년 선물이고요. 예, 요거는 30년물 선물인데 공통적으로 다 매수세가 안 보입니다. 약간 어떤 지금 새로운 재료의 등장 뭐 요런 개념으로 지금 이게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새로운 재료의 등장. 그러니까 공화당이 상원 하원 다 석권해버렸잖아요. 공화당이 상원 하원까지 다 먹을 거라는 계산은 여기에 아직 반영이 안 됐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반영을 조금 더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채권 시장은 일단 그렇게 눈에 띄게 매수세가 나온 적이 그 중간에 여기 그죠? 10월 15일 이때쯤 말고는 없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그냥 채권 매수의 근거는 없었어요. 그냥 계속해서 쭉쭉쭉 떨어지고 있었고, 하여튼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이거는 유로화인데, 외환 시장은 막 그렇게 계속 달러 강세가 가기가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어요. 하여튼 요렇게 이 유로화가 계속해서 박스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달러 어젯밤 강세 나타나는 건 약간 overshooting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아무튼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뭐 유로화를 매수하고 달러화를 매도치고 그러기는 그건 아직 아니죠. 분명히 달러 강세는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외환시장은 달러 강세가 좀 overshooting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살짝 듭니다. 어쨌든 금리는 뭐 계속해서 뭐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요. 그죠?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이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딱 다 봤고요. 뭐 중국 증시가 안 좋다, 뭐 어젯밤 그랬죠. 그죠? 뭐 그런 것 때문에 일단 구리 가격이 일단 아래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리가 어젯밤 폭락을 하면서 5% 가까이 폭락을 했는데, 일단 이거는 지금 일단 어떤 다중고점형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리 가격 이런 거는 좀 전반적으로 좀 안 좋아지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유가는 그냥 일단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우상향이라는 게 분봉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직 우상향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트레이딩이고 뭐고 간에 일단은 얘는 그죠. 물론 뭐 트럼프 트레이딩 때문에 국제유가 올랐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일단 중요한 거는 그냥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반등이 나와야 될 자리, 어젯밤은 눌림식 매수가 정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반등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일단 계속해서 국제유가는 잘 올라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모습까지 확인을 했고요. 금값은 그죠, 드디어 좀 떨어지네요. 달러 강세 때문에. 하여튼 근데 이게 일단 아직까지 일단 큰 추세 자체는 죽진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분명한 건 일단 급락이 나왔고 바닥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 일단 금값은 좀 더 빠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겠죠. 다 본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내용 말씀드렸고요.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이제 어젯밤 미국 증시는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을 이제 처음으로 이제 반영을 한 거고, 사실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겁니다. 오늘 왜냐면 어제 아시아 증시는 이제 낮 시간에 이미 트럼프 트레이딩과 관련된 부분을 일단 한 번 정도 일단 반영을 한 가격이란 말입니다. 이게 그죠? 그래서 오늘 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되건 간에 일단 이런 거는 좀 일단 잊으시고, 일단 그런 건 잊으시고, 그냥 한국 증시만 그냥 아침에 어떻게 될까 이러면서 그냥 약간 좀 중립적인 관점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미국 주식이 올랐으니까 한국도 올라 출발한다, 아니다 트럼프 트레이딩 강화 때문에 오늘도 폭락한다, 그건 일단 어찌 될지는 일단 잘 뭐 알 수 없는 부분이니 변동성도 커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 일단은 제 생각에 어떤 생각을 갖고 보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뭐 중립적으로 그냥 머릿속을 좀 비우시고 그냥 일단은 시작하는 걸 좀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그 기존의 추세대로 다 가긴 갈 거거든요. 어제 코스피는 뭘 했냐면 코스피 30분봉 보고 계신데 일단 뭐 코스피는 어제 이제 뭘 했냐면은 요런 식으로 저점과 저점, 고점과 고점이 일단 미세하게 일단 높아지긴 시작했습니다. 어젯밤에, 아니 참, 어제 그러니까 11선에 맞고 훅 빠지면서 한번 훅 하락을 했었었는데, 트럼프 트레이딩을 핑계로 해서 훅 하락을 했었는데, 어젯밤, 그러니까 어제 낮에 빠지면서 이 저점을 높이긴 했단 말이에요. 이런 건 분명히 그 어떤 중요한 부분이, 중요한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아직까지 매수세가 굉장히 약하긴 하나, 어쨌든 그래도 이 보시면 이제 여기 30분봉에서 60일선은 5일선이죠. 이 5일선을 어쨌든 계속해서 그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계속해서 5일선 부근에서 놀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은 분명히 단기적으로 코스피를 보는 측면에서 일단 좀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코스닥도 사실 뭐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합니다만은 뭐 눌림식 매수 전략이 아직까지 뭐 유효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대신 코스닥은 오늘 좀 빨리 올라와야 될 겁니다. 어제 좀 탄력이 좀 너무 약했어 가지고요. 하여튼 좀 혼조한 구간이 돼버리긴 했으나 어쨌든 아직까지 양대 지수는 다 눌림식 매수가 좀 유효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코스닥은 뭐 아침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좀 상승 탄력이 둔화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죠? 2차 전지라든가 뭐 아니면은 그 제약바이오 이런 것들이 고금리에 부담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좀 서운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하여튼 코스피는요, 지금 일단 뭐 지금 보시면 미국 증시가 일단 위쪽으로 막 버블을 만들어내겠다 이런 느낌이라서 사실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위로 크게 가거나 아래로 크게 갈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그 어제까지의 흐름이나 아니면 미국 증시 분위기를 봤을 때는 지금 아래쪽으로 크게 갈 생각은 없거든요. 지금 보면은 일단 어젯밤에 다 확인을 한 거잖아요. 그죠? 아래쪽으로 크게 갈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물론 뭐 유럽 증시고 뭐고 빠지긴 했으나 이게 지금 아래쪽으로 다 같이 막 빅스가 폭등하면서 그런 그림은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면은 위 아니면 아래니까, 그죠? 아, 네. 위 아니면 아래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아래쪽이 아니라면은 아마 위쪽으로도 지금 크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서 횡보만 오랫동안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 7월 달부터 시작한 하락을 아직도 극복을 사실 못하고 있는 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 에너지가 좀 많이 쌓여 있고, 여기서 뭐 어떻게 어떻게 그 기술적인 그 저항만 살짝만 톡 뚫어준다면은 굉장히 어쨌든 코스피도 좀 생각보다 큰 랠리를 기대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해먹었던 지금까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먹었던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이제 조금 좀 이제 시간이 좀 와야 되지 않겠냐. 이제 코스피도 자기의 시간이 있을 텐데 지금까지 가장 성과가 안 좋았던 게 사실 한국 증시들 아니겠습니까? 그죠? 전 세계에서 대선까지 뭐 다 끝났다면은 이제 웬만한 악재들은 다 반영됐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또 빠진다라기보다는 일단은 뭐 좋게 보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어젯밤 미국 증시 보면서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젯밤 미국 증시가 뭐 매도세도 다 극복하고 올라가니까 한국도 그러면 올겨울에 뭐 버블에 동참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좀 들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기초 체력들이 안 좋아서 바닥을 다지는 과정 중이라고 일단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일단 뭐 좋게 본다 이겁니다. 아직까지는요. 뭐 기술적으로 좋게 볼 만한 근거들이 아직 있으니까 어제 급락했다 회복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코스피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삼중바닥형, 사실 뭐 코스닥도 뭐 이런 식으로 삼중바닥형 뭐 나름 오랫동안 만들고 있으니 하여튼 뭐 좋은 시간이 뭐 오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일단 좀 듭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